엔틱 갈란트 가구 4단 서랍 콘솔장 구매문의 010-6394-1155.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판매 물품 엔틱 갈란트 가구 4단 서랍 콘솔장 판매합니다. 빈티지 원목 가구입니다. 어떤 거울이든 세우면 키 큰 화장대도 됩니다. 디자인이 유럽풍으로 서랍에 야생화가 원목에 수를 놓은 듯 합니다. 사이즈 81 곱하기 101 곱하기 40. 서랍도 홈을 파서 만든 멋스럽습니다. 다리와 발을 조각으로 튼튼하고 멋있게 되어 있어요. 판매 가격 55만원, 운송비 무료입니다. 구매문의 010-6394-1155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자린고비밴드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신바람 자린고비 밴드 https://band.us/@labmachine.